배터리 30%인데 아직 100km나 남았어.
어? 왜 사진이 안 찍혀? 용량이 없나?
블루투스 왜 자꾸 끊겨? 짜증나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목소리 왜 이렇게 안 들려?
설 연휴 귀성길 이거 모르면 100% 후회합니다. 출발 전 딱 10분만 투자하세요.
오빠, 나 요즘 폰이 진짜 이상해. 배터리가 2시간도 안 가는 것 같아.
그거 내일 귀성길에 큰일 나겠는데? 내비 켜고 음악 듣고 연락 받다 보면 폰 바로 터질걸.
헐, 어떡해? 나 고속도로에서 폰 꺼지면 미치는데.
걱정 마. 딱 10분만 투자하면 다 해결돼. 배터리부터 용량, 속도까지 지금 당장 같이 체크해보자. 먼저 설정에서 배터리 사용량부터 들어가봐.
헐, 이게 뭐야? 나 이 앱 거의 안 쓰는데 배터리를 38%나 먹고 있어.
백그라운드에서 몰래 돌아가서 그래. 바로 백그라운드 활동 제한 켜버려.
와, 이렇게 간단해? 나 지금 5개나 막았어.
두 번째는 저장 공간. 너 얼마나 남았어?
어디 보자. 3.2기가?
그럼 내일 사진 몇 장 찍으면 끝이야. 자, 10기가 확보하는 마법 보여줄게. 일단 다운로드 폴더부터 비워.
와, 2023년 파일이 아직도 있네.
그리고 핵심은 카톡이야. 설정에서 캐시 데이터 삭제 눌러봐. 대화는 그대로고 찌꺼기만 지워지는 거야.
헐, 6.5기가나 확보됐어. 대박.
마지막으로 안 쓰는 스크린샷만 지워도 10기가 금방 채운다.
근데 오빠, 내 폰 왜 이렇게 느려? 고장난 거 아니야?
고장 아니야. 폰도 사람처럼 피곤해서 그래. 안 쓰는 앱 자동 실행만 꺼줘도 훨씬 빨라져.
아, 이렇게 많은 게 혼자 켜져 있었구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재부팅해줘. 자, 지금 같이 껐다 켜보자.
오, 다시 켜니까 진짜 빠릿빠릿해진 것 같아.
내일 운전할 때 음악 끊기면 안 되니까 블루투스도 정리하자. 안 쓰는 기기 목록 다 삭제.
어? 여기 전 남친 정보가 왜 아직 있지?
뭐라고?
아, 렌터카. 렌터카였다니까요. 오빠 진짜야. 빨리 지울게.
<laughs> 그래, 빨리 지워라. 이제 우리 차로 다시 연결해볼까?
마지막으로 통화 품질. 우리 엄마가 내 목소리 자꾸 안 들린대.
너 케이스 좀 벗겨봐. 여기 봐. 마이크 구멍이 먼지로 막혔잖아.
헐, 진짜네? 칫솔로 살짝 털어내면 되나?
응, 자, 이제 테스트해보자. 여보세요? 잘 들려?
대박. 오빠 목소리 엄청 선명하게 들려.
진짜 마지막 히든카드. 통신사 앱 들어가서 부가 서비스 확인해봐.
어? 이거 뭐야? 나 쓰지도 않는데 매달 5,000원씩 나가고 있어.
그런 게 은근히 많다니까? 지금 당장 해지해.
와, 나 방금 월 8,500원 아꼈어. 1년이면 10만 원이네.
10분 만에 내 폰이 새 폰이 된 것 같아. 이제 내일 귀성길 걱정 없겠지? 여러분도 출발 전에 꼭 체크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안 해주실 거죠? 알아요. 그래도 혹시나 해서요. 행복한 설 연휴 보내세요.